저희들이 경기를 준비한 대로 선수들이 트랜지션이라든지 어떤 그런 모든 분야에서 굉장히 좋은 어떤 움직임을 보였었는데 딱 한 차례의 어떤 그런 실수에 의해서 저희들이 또 실점을 한 거고, 그게 어떤 개인의 어떤 그런 기량인 것 같아요. 어떻게 보면 또 바사니 같은 경우는 우리가 알고도 못 막는 어떤 그런 좋은 선수가 있기 때문에 그 선수를 항상 조심을 하려고 빌드업이 아닌 킥 빌드업을 통해서 우리가 만들어내려고 했었는데 딱 한순간의 어떤 그런 실수가 결승골을 내준 어떤 그런 것 같아요. 그거 빼놓고는 정말 우리 선수들 거의 200% 다 해줬다고 그 부분에 대해서는 칭찬을 해주고 싶어요. 예. 올 시즌을 물론 한 경기 남았지만, 되돌아보면 1라운드 로빈, 2라운드 로빈, 3라운드 로빈 이렇게 보면 우리가 기복이 좀 굉장히 심한 어떤 그런 경기력을 보였던 것 같아요. 저 역시도 감독으로서 많은 부족한 걸 많이 느끼고 그렇기 때문에 어떤 이런 것들이 또 올 시즌 장단점을 잘 보완해서 내년에는 어쨌든 1라운드 로빈부터 슬로우 스타트가 아니고 초반부터 조금 앞서 나가는 어떤 그런 경기를 해야 우리가 플레이오프를 갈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매번 그 선수는 계속 멘탈적으로 미팅을 하고 있고, 이제 그 선수가 지금 나이가 많은 어린 선수가 아니기 때문에 이게 계속 이런 부분에서 반복이 된다고 하면 저하고는 이제는 같이 갈 수 없는 어떤 그런 부분도 이제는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그건 개인의 문제일 거고, 또 저 역시도 감독으로서 계속해서 또 그 선수를 어쨌든 또 써야지 되니까 미팅을 통해서 또 계속해서 또 좋은 쪽으로 또 이 얘기를 해야지 될 거고, 조금 이 성향인 것 같아요. 성향. 이제 그게 계속 그게 되면 나쁜 습관으로 비춰지는 거기 때문에 결코 선수한테도 그게 좋은 이미지도 아니고, 이제 본인이 조금 더 성숙돼야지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제가 여기 지금 뭐 20년도에 부임을 해서 지금 뭐 한 6년 됐는데 K2에 올라와서 좋은 성적을 내는 팀을 보면 슬로우 스타트가 아니고 1라운드 robin에서 반드시 좋은 성적을 top 5 안에 드는 팀들은 항상 그 순위에 계속 마지막까지 그렇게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희들도 2023년도에서도 그래서 그런 상황이 발생이 됐었었고, 근데 올해는 뭐 초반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1라운드 robin에서도 뭐 13경기에 3승밖에 못했고 너무 안 좋은 어떤 그런 슬로우 스타트였기 때문에 물론 뭐 선수들도 많이 바뀌고 동계훈련 동안 또 뭐 아무리 조직훈련을 하고 잘 만든다고 해도 그게 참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. 그래서 내년에는 뭐 어쨌든 올해는 그런 많은 선수들은 그렇게 교체가 안 되기 때문에 조금 더 보완해서 조직적인 거나 뭐 어떤 그런 부분에서 좀 많이 보완을 해서 내년에는 초반부터 좀 다른 팀하고 같이 치고 나가는 어떤 그런 상위권에서의 어떤 그런 경쟁을 벌여야 우리가 마지막에 해피엔딩으로 끝날 것 같기 때문에 좀 동계훈련부터 시작해가지고 조금 다부지게 준비를 해야지 될 것 같아요.